자, 오백오십삼 번부터 보겠습니다. 삼 콤마 사에서 원에 이루는 원의 근 두 접선이 이루는 예각 크기를 구하시오. 음, 사실 이 경우에는 삼 콤마 사를 지나는 직선을 이제 써가지고 어, 영 콤마 영까지 거리 재면 반지름 일이다 이렇게 해도 되는데, 그 기울기 할 때 원의 접선을 구하는 공식이 있었는데, 이게 이 공식 기억나요? 기억 안 나요? <laughs> 이게 이제 원래 공식은 이렇게 해요. 본 적이 있긴 있죠? 음. 근데 알이 일이니까 여기다 일만 대입하면 되는 거죠. 똑같아요. 그 이게 기억이 안 나면 뭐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상관없다 이 말입니다. 그죠? 예. 여기서 영 콤마 영까지 거리를 재면 일이다. 이걸 이용할 거 아니에요? 그럼 저 근호를 양쪽에 곱한 다음에 제곱할 거 아니겠어요? 그럼 팔 엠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엠 플러스 십오는 영 이렇게 나오는데, 글씨 좀 작은가? 어. 자, 이 방정식의 해가 저 두 직선의 기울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예. 그러니까 탄젠트 세타를 구하라고 하면 두 직선 이룬 예각의 크기를 구하는 거니까요. 자, 그림 안 그려도 된다고 그랬죠. 그냥 무조건 빼고 절대값 씌우면 된다고 했으니까 일 플러스 엠 원 엠 투 분의 엠 원 마이너스 엠 투다. 이놈의 절대값이라고 보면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엠 원 엠 투 얼마예요? 팔분의 십오예요? 그죠? 그 다음에 엠 마이너스 엠 투는 두 근의 차잖아요. 두 근의 차 공식도 선생님 좀 기억하라고 했죠. 기억나요? 두 근의 차 공식은 기억납니까? 이 차항의 계수의 절대값분의 루트 판별식. 기억나죠? 이걸 기억 안 하면 맨날 뭐 하고 있어야 돼요? 엠 마이너스 엠 투의 제곱은 M, 엠 원 플러스 엠 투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엠 원 엠 투 이거 해서 또 제곱근 씌우고 이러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차항의 계수의 절대값분의 루트 판별식인데, 루트 판별식이 이십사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팔 곱하기 십오 이거예요.
일 더하기 엠 원 엠 투는 얼마겠어요? 팔분의 이십삼이니까 이십삼분의 팔이겠네요. 이해하시겠죠? 네. 나머지 뭐 계산만 하시면 되죠. 팔, 삼, 이십사, 이십사 공통에서 뽑히네요. 이십사 묶으면 이십사 마이너스 이십이네요. 사, 일, 이십사, 사 루트 육 되겠네요. 네. 면 이십삼분의 사 루트 육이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죠. 두 근의 차 공식을 사실 몰라도 문제를 푸는데 아무 지장도 없지만 어, 확실히 조금 편해요. 이거 알고 있으면 편하니까 특히 문제의 복잡도가 증가했을 때 문제 풀이를 좀 쉽게 쉽게 가져갈 수 있으니까 좀 기억해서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나머지 다 이해되시죠? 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오백오십사 번. 어, 거리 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두 도시의 중간 지점에 시도시가 있는데 신도시, 이제 새로운 도시를 만들 건데 어, 뭐 이 차선, 사 차선, 직선도로를 건설한다. 이 차선은 육억 원, 사 차선은 팔억 원의 공사비용이 드는데 공사비용이 최대일 때 탄젠트의 값을 구하시오. 도대체 왜 공사비용을 최대로 늘리고 싶은지는 알 수는 없지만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공사비용 최소의 문제를 묻는 것도 아니고 희한하네요. 아무튼 공사비용을 최대로 늘리고 싶다. 그런데 최대일 때 탄젠트의 값, 값만 묻고 있기 때문에 이건 지금 공사비용의 최대값을 물은 거예요? 최대인 상태만 물은 거예요? 최대인 상태만 물은 거예요. 그러면 공사비용을 계산할 일이 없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거리를 굳이 숫자를 키울 필요가 없는 거죠. 여기 그냥 일이라고 하세요. 여기 이라고 하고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하고 문제 풀어도 답이 다르게 나올까요? 똑같이 나올까요? 당연히 똑같이 나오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그래서 공사비용을 계산을 해보면 어... 여기 보시면 일, 일, 일이라서 여기까지 길이가 같거든요. 이거에서 여기 직각삼각형이다. 왜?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은 외심이다. 이거 이용하라는 얘기예요. 이걸 이용해서 직각인 걸 찾아내시고요. 그 다음에 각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라는 얘기, 여기 세타로 잡아보죠. 그러면 에이피는 이 코사인 세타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근데 공사 비용의 관점에서는 육억 원을 곱해야 되니까 거리 일단 써볼게요. 여기가 이 코사인 세타예요. 여기 뭐 이 사인 세타죠.
그럼 공사 비용은 이 코사인 세타는 이 차선이니까 육억 원이 들잖아요. 예, 그러니까 십육을 곱해서 십이 코사인 세타라고 하면 될 거예요. 그리고 팔억 원이 드니까 십육 사인 세타라고 하면 되겠죠. 결국 그냥 삼각함수의 합성에 관한 문제였는데, 그죠? 예. 얘도 굳이 숫자 키워서 힘들게 가지 말고요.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되겠죠? 이때 탄젠트 알파는 사분의 삼이 됩니다. 구하라는 게 탄젠트 피에이비예요. 그러니까 탄젠트 세타 구하라는 얘기잖아요, 지금. 맞아요? 음. 최대라는 상황은 어느, 어느 상황을 얘기하냐면 이게 어떤 뭐가 되는 상황? 이분의 파이가 되는 상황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최대일 때 탄젠트니까 그러면 탄젠트 세타라는 놈은 탄젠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될 거라서 삼분의 사가 되겠네요. 그래서 문제에 질질 끌려다니면서 큰 숫자를 가지고 계산할 필요가 없다 라는 얘기고요. 자, 다음 문제 봐도 되겠죠? 네. 오백오십오 번 보겠습니다. 극한값이 존재한다. 영이 아닌 극한값이 존재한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음, 근데 우리가 아는 모양 좀 바꿔보면 좋겠는데 탄젠트 x 마이너스 sin x 나는 모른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탄젠트 x는 코사인 x분의 sin x니까 sin x 공통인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제 생각에는 일단 x 한 개를 가져와도 되겠죠. n제곱 있으니까 얘랑 sin x랑 짝을 맞춰줘요. 그럼 남은 게 뭐예요? 어, 코사인 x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지 말고 일 마이너스 코사인 x라고 한 다음에 뭐 여기다 코사인 x분의 일 하면 되겠죠. x n 마이너스 일 제곱이고요. 이놈이 알파다. 그죠? 근데 알다시피 일 마이너스 코사인 x는 배각으로 처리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인 제곱 이분의 x니까 여기 x가 두 개 필요하죠. 코사인은 어차피 뭐 확정값이니까 상관없고요. x의 엔 마이너스 삼 제곱분의 일. 여기 알파다. 이 소리인데 어차피 부정형의 x의 개수 다 맞췄기 때문에 여기 x가 더 이상 있을 필요가 있어 없어요? 없어요. 예. 그러면 n은 삼이구나. 오히려 저기 x가 추가로 더 있어버리면 이거 절대 수렴할 수 없는 상태가 돼버리죠. 그죠? 알파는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이네요. <coughs> 그래서 이분의 일이고요. 예. 그냥 알파와 n 구하라는 거니까 n 구했고 이분의 일 구했으니까 끝난 거죠. 그래서 항상 말씀드립니다만 우리가 그 초월함수 극한 문제에서 외우고 있는 극한의 모양이 있거든요. 예, 그 모양이 문제에서 구하라는 극한의 식에 등장하게끔 최대한 식을 변형한다. 이것을 벗어나지 않는 문제고요. 오백오십육 번 보겠습니다. 자연수 n에 대해서 에스엑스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는데 코사인 x 뿔마 일 아니라고 나와 있겠죠. 왜냐하면 그래야만 에스엑스를 첫째 항이 일이고 코사인 뭐야 공비가 코사인 x인 무한등비 급수이고 코사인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기 때문에 수렴 조건에 해당하는 거죠. 그죠? 네. 그러면 에스엑스라는 놈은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째 항입니다. 얘가 이제 뭘로 보여요? 이 사인 제곱 이분의 x분의 일로 보이는 것 같은데요? 그죠? 네. 그래서 문제에서 얘기한 x가 영으로 접근할 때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 곱하기 에스엑스를 말하고 있긴 하지만 이게 이렇게 보이게 되죠. 이게 사로 수렴한다고 했기 때문에 수렴하려면 일단 뭐 해야 돼요? b가 영이어야겠네요. b가 영이 아니면 수렴을 안 하니까요. 그죠? 예. 그 다음에 극한값은 분자에서는 a 쓰면 되고요. 분모는 이 곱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이거든요. 그럼 이에이죠. 이게 사네요. 그럼 a는 이니까요. 그래서 a 더하기 b는 이였다. 예. 이 문제 역시 예, 쉽게 풀리는 것 같네요. 아, 이렇게 쉬워도 되나? 괜찮아요. 다음 문제 어렵거든요. <laughs> 다음 문제는 그 창 하나 더 열어서 할게요.
반지름의 길이 일이고요. 지금 뭐, 뭘 좀 보시냐면 삼각형 디이에프하고 뭐 원씨의 넓이 이런 거 아, 구하라는 게 삼각형 디이에프구나. 그 다음에 원씨의 면적이구나. 이런 거 좀 확인하세요. 그림 확대해서 그냥 보려고 하거든요. 알겠죠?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일단 써놓죠. 삼각형 디이에프 이놈이 F세타, 그리고 원씨의 넓이 이놈이 G세타. 구하라는 것은 세타가 영으로 접근할 때, 영의 우측 접근할 때 세타 G세타 네, F세타입니다. 어차피 그림에 정보가 다 나와 있어서 그냥 그림만 있어도 돼요. 알겠죠? 네. 자, 이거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이 뭔지를 좀 정확하게 아는 상태에서 문제풀이를 시도하시는 게 좋은데, 일단 원씨의 반지름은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아요. 탄젠트를 이용해서 처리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그죠? 예, 뭐 이것도 확 쉽다 뭐 이런 느낌이 들진 않지만, 예, 이런 느낌이 들진 않지만 여튼 뭐 그 사분의 세타의 탄젠트와 관련 있는 문제일 것 같다. 왜냐면 자기가 이 등분 위치고 또 이 등분이 될 거니까. 그죠? 얼추 그래 보이고, 삼각형 디이에프의 면적을 구하려면 어, 파이 마이너스 사분의 세타라고 볼 수도 없네요. 예, 저기가 직각이 아니어서 이게 좀 고민이 돼요. 이게 뭐 이거 셋 중에 임의의 두 변의 길이를 세타를 이용해서 표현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끼인 각을 구해야겠죠. 예. 그래서 면적을 구해야 되니까. 맞아요? 그래서 그 두 개를 동시에 내가 이제 구해보련다라는 마음으로 이 문제를 바라보면, 음, 일단 직각삼각형의 길이를 좀 사용해야 되니까 제가 편의상 오이의 길이를 A라고 잡겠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변수를 잡아도 상관없다고 했죠. 대신에 변수를 잡는 대신에 이 A를 일과 세타로 표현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예. A를 일과 세타로 표현하기만 하면 되니까 관계없다 라는 얘기인데, A를 잡아놓고 이 A를 일과 세타로 표현을 먼저 시도하지 마시고 일단 F세타와 G세타를 표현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하세요. 왜 이러니까 이것도 경험으로 하는 건데 사실 구할 필요 없는 경우도 있어요. A와 세타의 관계를 구할 필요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보세요. 그럼 에프이가 뭐가 되니? 여기 이제 내가 여기를 A로 잡았으니까 에프이는 A 사인 이분의 세타겠죠? 세타 아닙니다. 이분의 세타지. 납득하시죠? 네. 그 다음에 이디를 구할 수 있냐라고 하면 이디 구할 수 있어요. 왜 이디를 구할 수 있냐면 이 삼각형은 좀 이따 지울 거예요. 이등변 삼각형이잖아요. 그러면 이디는 이렇게 수선을 내렸을 때 요 하나의 길이의 더블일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기도 여기 이제 사분의 세타일 거기 때문에 뭐라고 볼 수 있냐면 A 코사인 사분의 세타의 두 배라고 볼 수 있죠. 여기가 A니까. 그죠? A 코사인 A 사인 사분의 세타? A 사인 사분의 세타의 두 배. 예, 죄송합니다. 예. 그러면 이디는 이에이 사인 사분의 세타 라고 잡아도 되겠네요. 자, 이 그림 복잡해지니까 일단 이거 지울게요. 지워도 되죠? 예, 지워놓고. 이거 두 개 알았다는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끼인각은 지금 여기를 구해야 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예. 근데 이 끼인각은 일단 이쪽에서 여기가 뭐냐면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예요. 여각이니까. 그 다음에 이분의 세타, 파이에서 이분의 세타를 빼면 그걸 이분의 일 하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는 뭐가 되겠냐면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사분의 세타가 될까요? 그죠? 그래서 파이 마이너스 사분의 삼 세타가 돼요. 이 말은 F세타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에이 제곱 사인 이분의 세타 사인 사분의 세타 그리고 사인 파이 마이너스 사분의 삼 세타 이렇게 돼요. 근데 사인 파이 마이너스 사분의 삼 세타 어차피 사인 사분의 삼 세타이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있지는 않, 않고요. 그죠? 네. 얘를 정리하시면 a 제곱 사인 이분의 세타 사인 사분의 세타 사인 사분의 삼 세타 이렇게 정리해 놓죠. 자, 두 번째, 내접원의 반지름은 뭐라고 보면 되겠냐면 아까도 사용했지만 얘가 A잖아요. 그럼 A 탄젠트 사분의 세타라고 볼 수 있죠. 그렇지 않아요? 네. 알이란 놈이 A 탄젠트 사분의 세타 이렇단 말이에요. 그러면 G 세타란 놈은 파이 A의 제곱 탄젠트 제곱 사분의 세타잖아요. 그러니까 세타가 영으로 접근할 때 세타 G 세타 분의 F 세타를 구하라고 했는데 극한을 구하려고 하면 각각 분모 분자 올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A제곱은 약분되는 대상일 거라서 사실 내가 A를 임의로 잡았는데 A를 세타에 대해 표현할 필요가 없어지죠. 그죠? 아, 그렇구나. 그럼 나머지만 생각하면 돼요. 개수는 어차피 맞을 거 아니에요. 저 위에 사인 세타 세 개니까 영 되는 건 세 개고 분모는 탄젠트 두 개밖에 안 되니까 한 개 지금 보태줬잖아요. 그죠? 그럼 개수는 다 맞아요. 개수 다 맞으면 숫자만 읽으면 되죠. 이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삼이니까 얘가 삼십이분의 삼 일단 분자에서 나오고요. 분모는 십육분의 파이죠. 그러면 파이분의 십육이 되겠죠. 그래서 이 파이분의 삼이 이것의 극한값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이 오, 이를 선언하자마자 얘를 세타에 관해서 표현하려고 하지, 할 필요, 할 필요 없다. 이런 얘기 한 거죠. 이게 막 구했어요. 이제 이걸 선언해서 구했어. 왜 이제 이거 오, 이를 A로 잡은 것도 알겠죠. 오, 이를 A로 잡으면 저게 이등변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이기 때문에 이 직각삼각형 조건을 활용하기도 좋고 이 내접원 조건을 활용하기도 좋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누가 잡더라도 사실 오, 이를 잡게 돼 있어요. 잡게 돼 있고 대신에 오, 이를 잡아놓고 이걸 세타나 이대 관해서 표현하려고 A를 괜히 쓰기보다는 최종식을 다 썼어요. 다 썼는데 여전히 A가 남아있어요. 그럼 그때 하려고 해도 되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그래서 굳이 미리서부터 이걸 세타에 관해 표현하려고 하다, 하려고 A를 쓰지 마시고 최종식의 모양을 보시고 여전히 그게 남아있으면 그때 구해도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알겠죠? 예. 이것도 약간 다분히 의도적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이게 지금 저 A를 안 잡으면 풀기가 되게 불편해. 못 푸는 건 아니야. 이것도 마찬가지야. 예, 못 푸는 건 아닌데 푸는 과정이 굉장히 좀 짜증나거든요. 짜증나는데 그런다고 해서 저걸 잡고 또 뭐 이거 구하는 것도 또 힘들고 여러 가지 힘든데, 그래서 이 문제가 어 그냥 이 생각 이렇게 잡아가지고 바로 이 식 써야지, 이 생각만 하면 사실 대부분 다 풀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질문 되게 많이 나오는 문제인데 대부분 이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게 제 결론이에요. 그러면 아, 삼각함수의 극한 문제는 기본적인 문제들은 뭐라고 했어요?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들을 제시된 정보를 가지고 세타와 숫자만 가지고 표현이 가능한 기초적인 문제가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조금 난이도가 높아지면 특별히 어떤 변을 따로 임의로 잡는 게, 여기 이 변을 뭐라고 하자, 이렇게 잡는 게 훨씬 더 쉬운 문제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잡으려면 걔랑 원래 있던 세타랑 변의 길이의 관계식을 구하라고 했는데 그 구하는 걸 언제 하시면 된다고요? 마지막에요. 마지막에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처음부터 하려고 할 필요 없어요. 이렇게 거저 먹을 수 있는 상황이 있으니까. 자, 다음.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지엑스를 다음과 같이 정했습니다. 곡선 에프엑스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엠 원, 지엑스 위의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 엠 투라고 했을 때 뭐 곱이 얼마다? 차를 구하세요. 뭐 그냥 계산하면 될 것 같은데요. 예. 근데 에프엑스가 지금 뭔지 모르는 상태잖아요? 뭐 어쩔 수 없죠. 그러면 엠 원이라고 한 놈은 에프엑스가 뭔지 모르겠는데 f prime 파이가 될 수밖에 없죠. 두 번째, 음, 지엑스 위의 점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파이, 파이 이걸 가지고 f 파이를 구할 수 있잖아요. g 파이를 구해보면 f 파이 곱하기 사인 사분의 오 파이예요. 근데 사인 사분의 오 파이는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잖아요. 이게 지금 마이너스 루트 이다 이 말 하는 거니까요. 네. f 파이가 이구나, 이걸 조금 먼저 알아내라는 얘기고요. 이걸 통해서 두 번째, g prime x는 f prime x sin x 플러스 사분의 파이 플러스 fx 곱하기 코사인 x 플러스 사분의 파이 이렇게 될 텐데요. g prime 파이를 구해보면 f prime 파이 곱하기 사인 사분의 오 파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그리고 f 파이 구했잖아요. 지금 이라는 거. 코사인 사분의 오 파이 역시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이렇게 했는데 얘가 엠 투가 되겠죠? 문제에서는 엠 원과 엠 투의 곱을 지금 제시했단 말이에요. 맞아요? 네. 그럼 엠 원 곱하기 엠 투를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음, 얘를 그냥 엠 원을 놔두고요. 엠 투는 뭐라고 볼 수 있냐면 얘가 엠 원이니까 엠투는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엠 원 그리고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다고 볼 수 있고요. 얘가 지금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럼 엠 원에 관한 이 차 방정식 되는 거고 그것 때문에 엠 원이 양수조건 준 거네요. 그죠? 음. 이거를 양변에 루트 이를 곱해서요. 마이너스 루트 이를 곱해서 엠 원에 대해 정리해 보시면 플러스 이 엠 원 마이너스 일은 영 이게 나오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엠 원이라는 놈은 근의 공식 쓰면 되죠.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만 가능하겠네요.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죠? 네. 엠 투는 이미 우리한테 관계식이 있잖아요. 엠 원 저기다 집어넣어서 구하면 되니까 어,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그리고 마이너스 일 이게 엠 투가 되겠네요. 그러면 엠 원 마이너스 엠 투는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요. 네. 루트 이분의 삼이라고 하죠. 물론 답은 유리화돼서 이분의 삼 루트 이라고 적혀있겠죠. 네. 그래서 뭐, 뭐 복잡하지 않았습니다. 생각보다 복잡한 문제는 아니었고요. 그냥 뭐 연립방정식 푸는 느낌이죠. 미분만 틀리지 않는다면 답을 틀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고요. 다 됐네요. 예, 여기 이 단원은 여기까지.